사용자가 여행을 가려고 할 때 어떤 단계를 거칠까요? 사용자는 처음에 가고자 하는 여행지들을 검색하고 여행 패키지 정보를 수집하며 정보를 비교하고 결정을 내립니다. 그 다음 예약 완료를 하고 여행 당일날엔 출발해 여행지에 도착하면 본격적인 여행을 시작합니다. 관광품을 비교하고 관광품을 구매한 다음 여행을 마치면 집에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만족도가 현저히 낮은 단계가 보입니다. 이 두 부분에 대해 개선 방안을 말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내가 정말 가고 싶은 여행지가 어디일까? 여행 패키지 정보 수집 단계에서 여행 패키지 상품에 대한 정말 광범위하고 많은 정보를 보고 수집하게 되는데요. 이때 여행을 떠나기 전 가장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 현지에서 직접 확인하는 것도 아니고 1차원적인 검색 정보만을 통해 결정해야 하는데요. 이는 가상현실 체험을 통해 앱이나 OTT 서비스 같은 하나의 플랫폼 안에 VR 여행 컨텐츠를 넣어서 세계 명소나 관광지, 전시회 등 일반적인 여행 영상은 물론 서핑, 열기구, 카약 등의 액티비티 체험 영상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고객 가치는 기능적 편익엔 직접 가볼 필요 없이 여행 관광지에 대한 정보를 사전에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 심리적 편익으론 하나하나 직접 검색해보지 않아도 관광지별로 영상으로 직접 비교할 수 있습니다. 시간적 비용은 원래의 여행 준비 단계에서 더욱더 정확한 비교를 위한 사전 영상 체험 단계가 추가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의 시간적 비용이 발생합니다. 또 육체적 비용엔 직접 영상을 통해 체험해 보아야 알기 때문에 고객이 능동적으로 영상을 시청해야 합니다. 사진 속 사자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정말 바로 앞에라도 있는 것처럼 가깝게 보입니다. 이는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VR 체험 영상인데요. 이처럼 유튜브뿐만 아니라 앱이나 다른 OTT 서비스에서도 여행 패키지와 묶어 체험 영상을 업로드하여 고객이 확인할 수 있다면 앞으로도 유망한 서비스가 될 전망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내게 가장 알맞은 관광품을 구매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여행을 가거나 여행 중에 현지 관광품을 살 때 오프라인으로 직접 비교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는 고객을 지치게 만들고 이 때문에 낮은 만족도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인형 투어는 나 대신 나의 최애 인형이 대신 해외여행을 가는 것입니다. 수령된 인형을 원하는 지역으로 발송해 투어를 진행하며 유명 관광지에서 찍은 여행 인증샷을 실시간으로 인형 주인에게 보내줘서 마치 여행을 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여행지 기념품을 한 번에 비교 구매하여 여행이 끝나고 인형과 함께 관광 기념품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고객 가치로는 기능적 편익에 온라인으로 빠르게 자신이 원하는 관광품을 구매할 수 있으며, 심리적 편익으로는 인형과 함께 관광품이 오기 전 실시간으로 관광품 구매 내역을 환불 취소하여 바꿀 수 있어 심리적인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간적 비용엔 여행을 하기 전 인형을 고르고 안내 절차에 따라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여행보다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육체적 비용으론 인형을 본사에 보내야 하기 때문에 고객이 이 부분에선 직접 수고해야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진에서와 같이 이미 인형 여행은 실제로도 이미 있는데요. 사진 그대로 고객이 인형 발송을 하면 여행사에서 인형을 수령하고 해외 현지로 발송하여 투어 진행 및 사진 촬영과 함께 투어 종료 시 고객 인형과 기념품을 준다고 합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에 나를 투영시켜 대신 여행을 하고 기념품과 함께 돌아온다는 생각 어떠신가요?